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의 박사입니다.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툴젠 한 종목으로 육십만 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는데 고점에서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손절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눈앞이 깜깜하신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앞으로 대응 방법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십 년이 넘었고 저처럼 십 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일만 명, 이만 명, 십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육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남겨준 툴젠이라는 종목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툴젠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 치료제 관련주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많은 이슈가 있었죠. 먼저 망막질환, 유전자 치료제 개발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세가 나온 건데요. 이번 과제는 연세대학교 변석호 교수 연구팀이 주관하여 한국 유전성 망막질환의 주요 원인 변이에 대한 유전자 편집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요. 툴젠 같은 경우에는 연간 매출액이 평균 십억 정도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알앤디 투자 비용이 들어가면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앞으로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turnaround가 기대되고 있다는 거죠. 앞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유전자 치료제 시장성은 어마어마한 성장성이 가능한 테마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도 장중 십칠 퍼센트 이상 폭등세가 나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을 먼저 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의 방향성에 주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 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날 기준봉이 형성된 이후 더 올라가는 척 해주면서 개미털 구간이 나왔는데요. 자, 솔직히 여기서 무서워서 버틸 만한 개미들이 몇이나 있을까요? 절대 못 버티죠. 자, 이게 바로 세력들의 장난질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여기 기준봉의 중심 가격이 크게 이탈하지 않고 가격 관리가 이루어졌고 십자형 캔들이 형성해주면서 쌍바닥권 구간에서도 가격 관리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자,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젠 더 이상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반전을 위한 캔들 패턴 시그널이 나온 건데요. 이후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물량 소화가 이루어졌고, 자, 이게 바로 급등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횡보 구간 이후 점차 저점을 높이면서 오늘 멋지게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 이렇게 캔들 하나하나의 심리가 반영된 모습이고요. 자, 중요한 건 여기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매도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말씀드릴 예정인지 주목해 보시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는 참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이 종목을 매매해서 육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활용해서 매수 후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툴젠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과연 오만 오천 원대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오만 칠천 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으니까요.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린 목표가 오만 칠천 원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툴젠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여덟 종목 매매했고요. 툴젠으로 육십사만 원 수익, 뉴로메카로 육십사만 원 수익, 바이오비쥬는 오십사만 원 수익, 우리기술투자는 사십육만 원 수익, 한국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만 원 수익, 한국정보통신은 팔만 원 수익, 양지사는 마이너스 팔만 원 손절, 에스지피엔엘도 마이너스 구만 원 손절, 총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잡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열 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